야! 요즘 왜 이렇게 내 피하는데?
내가 무슨.
아니, 그렇잖아. 요즘 나한테 연락도 잘 안 하고.
야, 니는 내가 니 좋아하는 거 알면서 딴 남자랑 막 다니대.
와,
내 맘 몰랐나?
어? 우린 친구잖아.
됐다.
어. 은규야, 뭐 표정이 안 좋노?
아, 아니다.
어, 아니다. 표정 안 좋은데.
아, 그냥
뭐 그냥 이거 표정 안 좋은데 뭔 일 있는데 말해봐라.
좀 예슬이 때문에.
예슬이? 예슬이 왜?
그냥 나는 예슬이 좋아하는데 예슬이는 내 친구로밖에 생각 안 하는 것 같아.
그럼 친구로 지내면 되지.
솔직히 그 친구가 어떻게 되는데? 난 예슬을 좋아하는데.
어쩔 수 있나, 뭐 예슬이가 안 좋다는데 뭐 친구로라도 지내야지.
아니 무슨 예슬이는 여자다 이가. 니 여자랑 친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나?
그럼 친구로 지내면 되지. 여자랑 뭐 못 지낼 게 뭐고. 그럼 니 이제 예슬이랑 뭐 어떻게 하려고?
난 잘 모르겠다. 근데 니 친구 중에 여자가 있나?
자? 나도 뭐 친구 중에 여자가 없긴 한데 난 뭐 여자랑 친구로 뭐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될라나?
난 남자랑 여자랑 친구가 될 수 없다고 생각한다.
왜?
솔직히 예슬이랑 만나서 얘기하다 보면 말도 잘 통하고 어쩔 때 뭐 예뻐 보일 때도 있고 손도 잡고 싶고 뽀뽀도 하고 싶고 뭐 그럴 때도 있다 아이가. 니 여자 만날 때가 안 그러나?
그렇지, 나도.
그래서 나는 남자랑 여자랑 친구가 될 수 없다고 생각한다. 아, 예슬이한테 연락해볼까? 아, 아니다. 예슬이는 내 친구로밖에 생각 안 하는데 연락해서 뭐 하겠노? 근데 예슬이는 진짜 남자와 여자가 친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가?
하고 있으면 안 되는데 이런 멘트 못 하겠다. 애들 다 죽는다.
목적이 없는 만남은 아니 돈 아깝다. 그냥 만나면 의미가 없어. 시간.
그게 정상인 거야.
아니 근데 보통 그거 남녀 사이에 친구였다가 연인으로 발전되는 경우도 많잖아요.
음.
어.
그런 거 보면은 남녀 사이에 친구가 좀 힘들다고 보는데.
또 같이 지내다 보면은 어,
그 남자만 그런 생각도 하는 게 아니라 여자도 당연히 그런 생각을 하니까 친구이다가 친구 관계를 가지다가 이렇게 서로 사귀는 거지.
맞다.
사귀는 것도 서로 마음이 있어야 되니까 여자도 그렇게 생각하는 거고 남성한테 이렇게 매력적인 걸 느끼니까.
친구 하고 싶을 때도 서로 뭔가 매력, 뭔가 서로 그래도 괜찮다 싶으니까 친구하고 싶겠지.
다 서로 남자고 여자고 이러기 때문에
서로 다른 이성의 매력에 끌려.
그리고 남녀 사이에 친구가 될 수 있다면은 만약에 연인이 됐다가 헤어지더라도 다시 친구가 될 수 있을 건데 보통 그런 경우는 힘들다 보거든요.
맞다.
친구가 되더라도 또 이상한 그런 게 있다 이가 또.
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